안녕하세요, 주랩입니다. 어, 오늘은 주랩 코스닥 매집순위 탑텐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블로그와 오픈 채팅방에는 매일 업데이트해서 드리기는 한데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코스닥과 코스피 매집순위 탑텐 결과도 보여드리면서 그냥 저만의 간단한 코멘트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장이 끝나면 두 시간 프로그램을 돌려서 데이터를 어, 만들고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저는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네, 거의 하루에 코스닥, 코스피에서 삼천 종목을 분석을 하고 지표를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제외하고는 에이치티에스에 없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생소하겠지만 지금까지 뭐 데이터 검증을 많이 해본 결과 뭐 나쁘지 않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것 같아서 네, 계속 그런 식으로 아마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시간이 되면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할 수, 하려면 제가 이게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네, 시간이 좀 촉박하다는 거. 네. 자, 일단은 어, 내용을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보시면 어, 일단은 코스피, 네, 이렇게 보이시죠? 코스피 일 등 에이치엠엠, 이 등 지에스, 삼 등 비엔케이 금융지주, 사 등 우리금융지주, 그 다음에 오 등 맥쿼리인프라, 육 등 케이티, 그 다음에 칠 등 한전기술, 팔 등 포스코인터내셔널, 그 다음에 구 등 현대글로비스, 에스엔엔티 에너지 이렇게 된다는 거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스닥도 보여드리면 네, 코스닥 파트론, 현대공업, 시노펙스, 씨아이에스, 그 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에코프로비엠, 이미지스, 그 다음에 대주전자 재료, 그 다음에 주성엔지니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진, 엔텍. 그리고 이거 이외에 제가 코스닥이 조금 약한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어, 지금 말로 말씀드리면 동구바이오 제약, 그 다음에 바이오니아, 아, 에브리봇, 네, 그렇게까지 추가적으로 넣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주랩, 이게 그겁니다. 네, 오픈 채팅방 서른여섯 분 계시고요. 네, 들어오시는 건 자유입니다. <laughs> 나가시는 것도 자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모든 종목을 다 볼 건 아니고요. 그냥 그 종목 중에 몇 가지 종목만 볼게요. 파트론을 보시면 이게 지금 코스닥에서 가장 매집이 잘 돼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건데, 음, 한번 보시죠. 진짜 그런지. <clears throat> 제 파트론 이렇게 보시면 장기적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세였고, 어, 오랜만에 추세를 돌려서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하고 하려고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얘를 장기적으로 보는 거는 좀 도움이 안 되고요. 그냥 짧게 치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꼬라박고 있었습니다, 소위. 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매집 신호가 들어왔지만 어디까지 갈지 저도 모르겠지만 어, 짧게 가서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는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랩은 기본적으로 낮은 곳에서 사서 높은 곳에서 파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좀 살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요 낮은 곳에서 물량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져서 쭉 가다가 쐈는데, 어, 여기에 지금 거래량이 조금 부족하다는 게 조금 저한테는 마음에 걸립니다. 들어가요. 분명히 뚫고 올라갔는데 얘 왜 거래량이 별로 없냐, 한 이 정도 나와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조금 망설여진다. 네, 그리고 또 뭘 볼까요? 어, 에코. 에코 프로비엠은 뭐 아무래도 아시는 종목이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건데, 어, 이 반등하는 힘이 얼마나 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지표상 나쁘지 않은 걸로 봤을 때, 제가 지금 지표를 보고 있는데, 어, 지표가 기관이 좀 많이 사고 있는 걸로 판단됩니다. 이거 뭐 여러 가지 지표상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어, 길게 보시지 어차피 전기차라 사실 이게 테마가 될지 주종목이 될지는 사실 모르죠. 추-, 이게 뭐 지금의 로봇주나 뭐 이런 것처럼, 어, 그런 건 아니라서 그냥 짧게 보시면 됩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고 나오시죠. 뭐 더 오르면 어쩔 수 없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뭘 보냐, 우진엔텍을 볼 건데요. 얼마 전에 우진, 물론 뭐 전혀 다른 회사이긴 하지만 우진이, 어, 우진이 굉장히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하락 추세에서 네, 한번 이제 반등이 나와줬죠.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얘도 한번 들어가 볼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 거래량이나 뭐 이런 거는 계속 많이 증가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지만, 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래, 아래쪽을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는 위쪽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올라가는 생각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 네, 저만의 생각입니다. 네, 일단 지표상은 나쁘지 않다라는 걸 보여드리, 아, 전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대본을 써가지고 막 말하는데 진짜 프리스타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버벅거릴 겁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에이치엠엠인데 얘도 저점에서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굉장히 거래 대금이나 이런 것 자체가 어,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와서 한번 좀 기대해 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오비브이도 굉장히 잘 나와서 어, 여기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인데 이게 일 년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일 년봉을 뚫고 올라가면 강한 반등이 나온다는, 네, 차트쟁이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저도 다 알거든요. 어, 알지만 굳이 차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는 건 근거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얘기를 안 하는 거고, 볼 줄 다 알죠. 단타도 다 알 줄 알고, 네, 안 하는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지에스, 지에스 건설이 좋아 보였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거든요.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터트렸죠. 육백 퍼센트 터트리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전고점까지 다시 갈 수 있는 힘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주 개인적인 저의 차트 분석이라는 거. 지표상으로도 음, 지금 보시면, 어, 외국인하고, 네, 그러니까 기관도 잘 사고 있고 지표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한 방에 돌렸기 때문에 거의 모든 걸, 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상태에서 얘를 다시 아래로 박아버린다?
자, 주식 잘못 배운 거죠 뭐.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케이티, 케이티도 괜찮더라고요. 케이티 보시면 어, 마찬가지 똑같죠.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안 갔으면 똑같습니다. 뭐 거의 흐름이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지금 밑에 자리에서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 거래량을 터뜨려서 빵 터뜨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간 눌러주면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뭐 유튜브 구독자들은 모르시겠지만 케이티는 계속 매집 순위에 나왔던 종목입니다. 한번 딱 올라가 주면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거래량도 우수하고, 그 다음에 기관만 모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비슷하죠. 돌리고 있는, 돌리고 돌리는 네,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뭐 얼마 전에 금요일날 우진이 갔나요? 우진 갔고 우진엔텍 원전 해체하는 거, 원전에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는 걸 봤을 때 원전에 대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한전기술도 기관에서 굉장히 많이 매수해줬고요. 그 다음에 차트도 이 한 방으로 완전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왔고, 거래량 좋고 거래대금 좋고, 네, 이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추세를 돌리고 있는 상황이었죠. 돌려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기관의 매수가 계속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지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바라는 건 거래량하고 거래대금이 조금 더 나와주면 더 좋지 않을까. 안전하게 가실 분들한테는 뭐 지금 말하는 코스피 종목들이 훨씬 좋고요. 전 데이터만 볼 뿐. 네, 자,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네, 현대차가 잘 갔기 때문에 현대글로비스도 엄마야. 아, 현대차구나. <laughs> 현대글로비스도 충분히 잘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고점을 뚫기 위한 기관이 엄청 실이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표를 보시면 거래대금, 거래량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린 애들이 그나마 낫다. 에스엔티 에너지 이 분도 하, 조금 아쉽습니다. 한 이 정도 터트리고 올라가주면 의심의 여지 없이 바로 그냥 가겠는데 조금 아쉬운 게, 그렇지만 나쁘지 않다. 네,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일단 추세는 돌린 게 거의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있던 여기 매집되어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위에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오만 오천 원, 오만 이천 원, 뭐 여기까지 오만 원까지는 거의 비어 있습니다. 매물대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충분히 가볼 수 있는 거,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트 분석 어땠습니까? 훌륭했습니까? <laughs> 참 혼자 얘기한다는 거 쉬운 일 아닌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네. 일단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제가 앞으로도 시간이 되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고요. 하루에 삼천 종목 돌리는 미친놈 지지해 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저도 빨리 천 명 넘고 싶습니다. 천 명 넘어서 저도 이거 하루 종일 이것만 분석하고 싶습니다. 일하기 싫어요. <laughs> 저랑 안 맞아요. 네, 아무튼 저의 헛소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